어느 정도 구배가 잡혀가는 것 같죠?
예. 이쪽이 낮아 보인다는 게 보여요.
보이죠?
예.
이게 많은 양을 지금 쏘는 거고 시간이 좀 걸리는 거라, 실리콘 얘는 우리가 전문가용 쏘, 쏘는 거는 경화가 쏘자, 쏘고서 시작이 하면서 바로 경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면이 어쩔 수가 없어요. 좀 부드러워져, 쭈글쭈글해지죠?
네.
이게 지금 시간이 여기서 이 판을 잡아줘야 되니까 자재 쏘는 시간이나, 그리고 우리가 이거 미장하는 것처럼 뭐 똑바르게 뭐 저기 이발이 하나 안 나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, 그런 거는 저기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거고. 쉽게 얘기하면 실리콘이에요, 실리콘. 고무. 이제 나중에 물 뿌려 보시면 물이 이제 이 안쪽으로 안 고일 거예요. 구배를 맞춰 가지고 제가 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. 이거 뛰면서 이발이는 조금씩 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